안녕하세요, 본형입니다. 오늘은 소연이한테 장난을 쳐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장난이냐면 소연이가 최근에 프라다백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똑같은 프라다백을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 프라다백인데요. 사실 이거는 짝퉁입니다. 이거는 컨텐츠를 위해서 짝퉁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은 짝퉁 사면 안 돼요. 아무튼 짝퉁 가방을 진짜 소연이 가방이랑 바꿔치기 해서 한번 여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연이 반응을 보도록 할게요. 그럼 계속 지켜봐주세요. 이제 소연이가 택시에서 내렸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다 온다. 뭔 소리 들려요? 온다 온다. 자기 왔어요?
응.
네, 잘 있어요?
응?
잘했어요?
밖에 눈 진짜 많이 왔어.
아까 엄청 많이 오더라.
눈 쌓여있어 지금.
집 어떻게 가나 걱정이야.
우리 오리 만들자.
어?
오리.
그거 아직 안 샀잖아. 있어야지 하지.
아, 힘들어.
아니, 자기 아까 저거 택배 싸놔달라고 했잖아. 미리 싸놨어.
진짜? 저거야? 아, 지금 보내면 되나? 근데 이따 보낼까? 지금 가서 보낼까?
그냥 지금 패딩 입은 김에 그냥.
아, 그래야겠다. 아, 귀찮은데. 아우, 아우. 저거 얼마 정도 하나, 택배비?
아, 저거 그거 그냥 내가 돈 줄 테니까 카드 줄게.
카드?
어?
너가 왜 줘?
어?
고마워. 아, 이거 다시 신기 힘들래.
아니, 왜 그런 거 신고 왔대?
아, 오늘도 이쁘게 꾸미고 왔지, 눈 와가지고.
아니, 누나인데 왜 이쁘게 꾸며? 이게 짝퉁 가방, 이게 진짜 소연이 가방이에요. 일단은 소연이의 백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In my 소연이 백. 일단 마스크. 아, 똑같이 넣어놔야 되는데 잠시만요. 체온계가 들어가 있어요. 체온계를 먼저 넣고, 그리고 손소독제, 그리고 무슨 7,000원이 들어가 있고, 이거 뭐야 이거는 뭐, 아, 이거 잭 같은 거랑, 그리고 뭐 아무튼 립밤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쪽에 있었고, 마스크는 이쪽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리고 이쪽에, 아, 시간이 빨리 올까봐 여기에는 립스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진짜 소연이 가방, 이게 짝퉁 가방. 이거 뭐야, 뭐가 들어있어? 짝퉁 가방? 이거는 저쪽에다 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혹시 뭐?
자기야, 편의점이야?
네. 응. 네.
그냥 눈 많이 와?
몰라, 지금 바로 아래 있는 편의점 왔는데 지금 눈이 안 오는데?
아, 진짜?
눈 오는데 왜 물어봐? 왜요? 뭐 사와요?
아니요, 그냥 저는 냉장고에 있는 거 먹을게요.
저도 그렇게 먹고 싶은 게 없어서 이따 밥 먹자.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데 좀 기다려봐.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이 가방을 소연이한테 잠깐 달라고 해가지고 여기를 한번 쫙 잘라볼게요. 그리고 나서 소연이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보내고 왔어요.
아, 예, 잘했어요.
뭐예요?
잠깐 일하고 있어요.
내가 뭐 도와줄까?
아니야, 도와줄 거 없고.
아, 왜 이렇게 힘드냐, 저 아래 갔다 온 것도? 내가 늙어서 그래.
<laughs>
아, 한 살 더 먹었다고 체력이 거의 다 바닥났네. 아, 그러니까 옷을 좀 벗어야겠어.
얼마 나왔어?
4,100원 나오던데?
그 정도 나오긴 하더라.
편의점 대표라서 비싼 건가?
아니야, 원래 그래.
요리나 한번 할까?
아, 좀 이따 나랑 같이 해. 자기야, 근데 나 지금 열나는 거 같아가지고 가방 좀 줘봐.
열난다고?
어.
빨리 줄게.
아니야, 줘봐. 내가 할게. 아, 체온계 가져왔지? 어, 맞아. 항상 들고 있더라.
체온계 항상 필요해, 난.
이거 배터리 근데 없다.
아니야, 있어. 그거 기다리면 돼.
아, 열도 안 나네.
오늘 아까 은행 갔을 때 나랑 똑같은 거 쓰더라? 그 체온계.
아, 진짜?
어, 그래서 신기했어.
근데 가방 이쁘다.
어, 그거 잘 산 거 같아. 나 완전 휘뚜루마뚜루 막내게 좋더라고. 소리가 왜 안 들리지?
자기야, 근데 내가 이거를 봤는데 여기를 자르면은 이쁘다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어디?
여기 가위를 여기로 이렇게 자르.
야! 야! 어, 뭐해? 어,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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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하지 말아봐! 아, 왜 그래?
잘랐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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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지롱. 어, 괜찮네. 아, 왜?
뭐 하는 거야? 아, 장난치냐, 진짜?
심심해서 잘랐는데?
뭐야.
나 잘랐어.
야, 이거 얼마인지 알아?
몰라.
왜 몰라. 이거 160만 원에. 너 돌았어? 아, 돌았어? 너 누구야?
아, 본영이.
누구냐고. 뭐야, 이거 어떻게. 아, 이거 왜 그랬어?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해. 나 진짜. 아, 빨리 사, 지금. 빨리 사!
미안해.
아, 빨리 사라니까!
미안해, 자기야. 울지 마. 미안해. 진짜 미안해.
너 뭐 찍고 있어?
어?
너 가방 자르기 뭐 하는 거야? 지금 내 반응 보려고?
아, 콘텐츠 아니야, 이거.
그럼 왜 잘라, 이거를?
이러고 매면 안 돼? 이러고 매면 되지. 나나나나나나 이러면서.
어, 저기 또 찍고 있네. 원영아, 이거 내가 돈 아껴서 산 거 알잖아.
천이 반응 본 거였어. 네, 알겠습니다.
아니, 무슨 반응을 이거 뭐 10만 원 이 정도 하는 것도 아니야. 3만 원 하는 것도 아니야. 160만 원 하는 가방이야, 프라다. 자기 정신 차려봐. 자기 너 누구야?
아, 괜찮아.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거 왜 그래?
아니야.
왜 그랬어? 아니, 그렇다고 이걸 왜 자르는 거야? 이거 160만 원짜리야.
어.
아니, 사줄 거야?
안 사줘.
말해.
안 사줘. 왜 사줘, 내가.
왜 안 사줘? 아, 장난치냐고. 네가 잘랐잖아. 아, 네가 잘랐잖아.
아, 근데 자기야, 이거 한번 냄새를 맡아봐. 냄새를 한번 맡아봐. 이거 자기 가방 맞아?
그냥 냄새 안 나는데?
아니, 그래?
왜? 내 가방 아니야, 이거? 내 건데? 내 가방. 내 건데 왜?
한번 자세히 한번 봐볼래?
뭐가?
자세히 봐봐.
어, 내 거야.
아, 자기 가방이야?
어, 내 거잖아. 소름 돋았어, 나. 진짜 온몸에.
<laughs>
내 반응 이렇게 화난다는 건 알겠고, 지금 사람.
아니, 자기야, 가방 냄새, 아니, 자기야, 너 끈에 이렇게 프라다고 적혀 있었어?
나 적혀 있었어.
아, 진짜?
왜?
아, 적혀 있어?
아, 이거 아니야?
아, 적혀 있어?
적혀 있었는데?
어, 그래?
왜? 어디가?
아, 좋아.
빨리 어디가?
어? 자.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어, 이게 짝퉁인데?
야, 아니야.
어, 잠깐만. 잠깐만, 이게 짝퉁 같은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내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진짜로 자른 것 같은데?
아, 뭐야? 어? 뭐가 내 거야?
야, 이것도 프라다 적혀있어.
아,
잠깐만.
빨리 뭐가 내 거야?
진짜 잘못 자른 것 같아, 저기요.
아, 빨리 뭐가 내 거야, 빨리! 아, 빨리! 나 짝퉁 맥이지. 나 진짜 짝퉁. 내가 그만 뭐. 어머.
이게 진짜야, 자기야. 아, 장난친 거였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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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진짜예요. 자기 가방이에요, 이게. 이게 짝퉁이에요.
아, 이거 뭐야?
어, 제가 샀어요. 제가 산 거예요.
야, 레알 몰랐어.
<laughs>
근데 난 얘가 불안나 했어. 이거 컨텐츠에 160을 태우나 했어.
사실 이게 진짜 아니야. 뭐가 진짜 같아?
빨리 안
<laughs> 아니, 네가 네 걸 알겠지. 잠깐만, 어떤 게 진짜 같아?
아, 이게 내 건가? 모르겠어. 아, 빨리 말해. 짝퉁 사준 거야, 지금?
짝퉁 써, 이제.
아, 빨리.
나 진짜 잘랐으니까. <laughs>
아, 이거 짝퉁이야? 아, 뭐가 진짜야? 아, 이거 진짜야?
그거는 나중에 결과를 말해줄게.
아, 아니야.
그럼 끌게.
아, 빨리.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안녕.